과연 진정한 희망이란 무엇일까요? 고통 속에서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안에 본래 부처의 성품이 있다면 어떻게 그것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오늘도 선재동자의 놀라운 구도 여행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네 분의 선지식을 만나게 됩니다. 희망을 나누는 휴사우바이, 우주 법계의 지혜를 보여주는 비목구사선인, 고통 속에서 깨달음을 주는 승열바라문, 그리고 반야바라밀로 장엄된 자행동녀를 만나보겠습니다. 이 여행을 통해 여러분은 진정한 희망의 의미, 우리 안에 있는 부처의 성품, 고난을 통한 성장, 그리고 지혜의 완성에 대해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해당 비구의 소개로 선재동자는 해조의 보장엄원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휴사우바이는 정말 특별한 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와 뛰어난 언어 구사 능력, 외국어 실력, 지혜, 패션 감각까지 마치 현대의 유명 연예인 같은 모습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진정한 능력은 따로 있었습니다. 선재동자가 그녀를 만나는 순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병든 이들이 완쾌되고 번뇌 고통에서 벗어나며 모든 장애가 사라지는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휴사우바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재동자여, 내 이름 휴사는 희망을 뜻합니다. 나는 다함없는 공덕으로 이루어진 능력으로 언제나 행복을 전하는 회향을 합니다. 진정한 희망은 자신을 낮추는 작은 그릇과 같은 모습에서 나옵니다. 참을성과 인내를 완성하는 인욕바라밀을 중심으로 십바라밀을 실천하여 모든 공덕을 이루는 것이지요. 중생을 사섭법으로 돕는 것이 불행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아가게 하는 길입니다. 사섭법이란 마치 좋은 친구가 되는 것처럼 베풀고 따뜻한 말을 하고 함께 도우며 솔선수범하는 것입니다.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지혜바라밀을 중심으로 다양한 방편으로 차비심을 무장하여 장애를 만나도 물러남이 없는 불퇴전주를 수행하십시오. 휴사우바이는 십회랑 중 다섯 번째 무진공덕장 회향의 선지식이었습니다.
그녀로부터 선재동자는 진정한 희망이 자신을 낮추고 다른 이들을 돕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사섭법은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는 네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나눠주고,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하는 따뜻한 말을 건네고, 함께 어려움을 헤쳐나가며 말로만이 아닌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는 것 말이죠. 휴사우바이의 이름처럼 희망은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실천하는 자비심에서 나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휴사우바이의 소개로 선재동자는 나라소국에서 비목구사선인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만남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이었습니다. 비목구사선인이 선재동자의 정수리를 치고 손을 잡는 순간 선재동자의 몸이 온 우주 법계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끝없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 수많은 부처님들을 만나고 가르침을 듣는 놀라운 경험을 한 것입니다. 비목구사선인은 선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선재동자여, 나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자유로운 깨달음인 보살 무승당 해탈의 지혜광명을 이룬 자입니다. 십바라밀 가운데 지혜바라밀을 배우는 것이 나의 가르침입니다. 중생인 우리가 부처가 되기 위해 보리심을 내면 즉시 보살이 됩니다. 이것을 명심하십시오. 내 안에 부처의 성품이 본래 있다. 고로 나는 반드시 부처를 이룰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십시오. 자비와 지혜가 하나가 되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분별망상이 일어나지 않는 무공용의 상태가 됩니다. 그때 지혜가 증장되는 것입니다. 선재동자는 이 우주적 체험을 통해 자신 안에 본래 부처의 성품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다이아몬드 원석이 처음부터 다이아몬드인 것처럼 우리 안에는 이미 완전한 깨달음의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자비와 지혜가 하나가 될 때 진정한 무공용의 상태, 즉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맑고 평온한 마음이 되는 경지에 이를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이사나 마을에서 선재동자가 만난 승열바라문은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사방에 불무더기가 쌓인 칼산 위를 자유자재로 노닐며 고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승열바라문은 선재에게 그 칼산 위에서 몸을 불구덩이로 던지면 답을 얻으리라고 말했습니다. 선재동자는 처음에 주저했지만 허공에서 들려오는 범천들의 소리에 용기를 얻어 칼산에 올라 불구덩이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선재동자는 보살의 잘 머무는 삼매와 고요하고 즐거운 신통삼매를 얻게 된 것입니다. 삼매란 깊은 집중과 평온함 속에서 진리를 깨닫는 명상 상태를 말합니다.
선재동자여, 나는 큰 공덕불꽃으로 중생들의 어리석음을 사라지게 하는 자입니다. 바퀴 해탈문을 얻으면 정법에서 물러나지 않는 불굴의 마음이 생깁니다. 이것은 스승과 제자가 안팎에서 동시에 노력할 때 생명의 탄생이 이루어지는 줄탁동시와 같은 것입니다. 고난이라는 장애 속에서도 스승의 가르침을 믿고 스스로 고집과 아상을 꺾을 때 자유로운 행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승열바라문은 제삼 수행주 선지식으로 선재동자에게 고난을 통한 성장의 의미를 보여줬습니다. 마치 단단한 씨앗이 흙을 뚫고 나오려면 껍질이 깨져야 하는 것처럼 때로는 자신의 고집과 아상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깊은 가르침을 전해준 것입니다. 승열바라문의 극단적인 고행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번뇌의 불을 지혜의 불로 태워 없애는 수행법을 상징했습니다. 이는 화엄경의 가르침 중 번뇌 즉 보리의 실천적인 모습으로 고통 속에서도 깨달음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이었습니다. 선재동자의 마지막 만남은 자행동녀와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녀를 만나러 궁전으로 몰려든 엄청난 인파를 따라 들어간 선재동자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자행동녀는 사자좌에 앉아 설법하고 있었고 그녀의 궁전은 모든 벽과 기둥, 거울, 공예품 등이 신비롭게 아름다웠습니다. 궁전의 장엄은 마치 영화 석가모니의 삶이 성형되는 듯 있습니다. 자행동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재동자여, 이것이 완전한 지혜인 반야바라밀다로 두루 장엄하는 문입니다. 나는 십행의 마지막 선지식으로 모든 번뇌를 극복하고 대자유를 이루기 위한 길로 반야바라밀을 제시합니다. 이제 백오십팔 개의 보문다라니 문세계로 안내하겠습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도서관에 있는 무수한 책들이 각각 다른 지혜를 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를 장엄할 때마다 일체를 한꺼번에 장엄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존재가 변화하며 무아와 연기, 공의 진리를 이해하고 실천할 때 완전한 열반을 이룹니다. 자행동녀를 통해 선재동자는 반야바라밀의 완성을 보았습니다. 하나를 장엄할 때 일체를 장엄하는 화엄의 세계관, 마치 한 방울의 물이 바다 전체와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의 작은 선행이 온 우주에 영향을 미친다는 놀라운 진리를 직접 체험한 것입니다. 자행동녀의 궁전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반야지혜로 장엄된 법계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백오십팔 개의 보문다라니 문은 무량한 법문으로 들어가는 문들로 마치 도서관의 수많은 책들이 각각 다른 지혜를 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재동자와 함께 네 분의 선지식을 만나며 놀라운 여행을 했습니다. 휴사우바이로부터는 진정한 희망이 자신을 낮추고 다른 이들을 돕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비목구사선인으로부터는 우리 안에 본래 부처의 성품이 있다는 확신을, 승열바람으로부터는 고난을 통한 성장의 의미를, 그리고 자행동녀로부터는 반야바라밀의 완성을 배웠습니다. 오늘의 화엄경의 가르침처럼 여러분 모두가 무량한 복덕을 성취하시고 지혜와 자비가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또한 댓글로 화엄경과 관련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느낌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모두에게 큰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선재동자의 구도여행과 함께 더 깊은 지혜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